차를 들어가다 방
어?
이거는 무슨 일 있다.
음주지 뭐.
이거 음주다, 음주. 음주.
저러 간다고?
와, 이거는 무슨 일 있다.
그런데 아까 그 차, 가버린 차의 보험사에서
왜요?
이번 사고 과실 비율 구십 대 십입니다.
에이.
에이.
아이, 너무한다. 아니, 십은 뭐예요?
불법 주차.
아.
진짜 어이가 없네.
세우면 안 됩니다.
음.
근데 여기서 오는 차는 여기 공간이 무진장 넓어요. 차들이 하나도 없고.
심지어 후진으로. 불법 주차는 불법 주차 과태료만.
아가 나중에 네, 죄송합니다.
음. 안 되니까.
그냥 해본 소리예요. 그래서 백 대 빵으로 마무리됐답니다.
아.